예, 오늘 저는 위대한 유산을 남겨줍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호사유피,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인사유피, 인사유명이죠. <laughs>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이 말에 가장 걸맞는 한 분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세계 금융가를요, 쥐락펴락하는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입니다. 이 버핏은 2006년에요, 자기 재산의 99%, 450억 달러를 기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상속세 폐지를 반대하는 운동을 펼치기도 하였습니다. 이 워렌 버핏은요, 많은 돈은 자식을 망친다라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거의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한 후에, 기부한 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의 세 자녀들은 미국의 99%의 아이들에 비해 이미 훨씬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 내 자녀들은 이미 잘 살고 있으며 자신들을 행운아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들은 아버지가 기부를 하지 않았더라면 자신들이 더 행복해질 수 있었을 거라고 결코 생각하지 않는다. 저는 워렌 버핏의 삶을 보면서 또 이분의 말씀을 보면서 이 사람이 남긴 것, 그가 그의 자녀들에게 물려준 유산은 무엇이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린 결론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워렌 버핏, 그의 삶 자체가 바로 위대한 유산이었다. 그의 삶 자체가 바로 위대한 유산이었다. 워렌 버핏은요, 자신의 돈이 아닌 자신의 인생 자체를 가장 위대한 유산으로 자신의 자녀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저는 우리 라이프크릭 교회가 평범한 교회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제 부임 설교였던 것 같은데 좋은 그리스도인, 위대한 그리스도인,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 이 세상에 좋은 기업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기업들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많은 좋은 교회들이 있겠지만 저는 우리 라이프크릭 교회가 좋은 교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라이프 크릭 교회가요, 가장 위대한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그러한 교회로 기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호랑이는 죽어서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합니다. 워렌 버핏은요, 자신의 재산이 아니라 자신의 삶 자체를 가장 위대한 유산으로 후손들에게 남겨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라이프 크릭 교회는 후대에 어떤 유산을 남겨주어야 할까요? 여러분께서는 후대에 어떠한 그리스도인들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1세대가 신앙의 2세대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 믿음의 유산이 무엇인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1873년이었습니다. 세뮤얼 콜트라는 사람이 이 권총 하나를 내놓았습니다. 이 권총의 이름이 무엇이었냐면 The Peacekeeper, 평화 지킴이였습니다. 이 총은요, 단순한 디자인과 더불어 연속적인 발사가 가능했기 때문에 당시로서는 상당히 혁신적인 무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라도 쉽게 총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느 누구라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총을 두고서 어떤 사람은 이런 재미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The Lord made some men big and some men small, but Sam Colt made all men the same size. 하나님은요, 체구가 큰 사람, 또 체구가 작은 사람들, 그런 남자들을 만드셨다. 그러나 콜트는 모든 남자를 같은 사이즈로 만들어버렸다. 무슨 말이죠? 체구가 큰 사람이나 체구가 작은 사람이나 이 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모든 사람이 똑같은 힘을 가지게 됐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요, 그로부터 약 100년 뒤인 1982년 11월 미국의 40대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은요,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배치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의 이름이 또한 공교롭게도 The Peacekeeper, 평화 지킴이였습니다. 이 미사일은 이동이 용이하고 추적 장치가 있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무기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두 살상 무기들의 이름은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The Peacekeeper, 평화 지킴이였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러한 무기들이 세계의 평화를 지켜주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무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전쟁을 일으킬 수 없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무기들은요, 전쟁을 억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평화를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무기들은 말 그대로 peacekeeper, 평화 지킴이입니다. 그러나 peacemaker, 평화를 만드는 이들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Blessed are the peacemakers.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을 만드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peacekeeper, 평화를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peacemaker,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해던 로빈슨이랑 고든 코너에서 설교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각 나라의 평화가 없으면 나라 사이의 평화는 없다. 각 사람의 마음에 평화가 없으면 한 나라의 평화는 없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평화의 왕께 항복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평화를 누릴 수 없다. 평화의 왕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무엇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놓았습니까? 바로 우리의 죄입니다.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과 원수되게 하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된 본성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무엇을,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반목과 분쟁의 씨앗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인간과 다른 피조물들 사이에 평화를 가져오셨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평화를 만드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의 처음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참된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분만이 가장 궁극적인 피스메이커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Blessed are the peacemakers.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을, 평화를 만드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세계를 제패했던 알렉산더 대제의 휘하에 자신과 같은 이름을 가진 알렉산더라는 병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병사는요, 방탕한 품행과 생활 때문에 이 알렉산더라는 이름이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알렉산더 대왕은 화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불시에 이 알렉산더라는 병사의 막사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알렉산더라는 병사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 이름이 무엇인가? 예, 제 이름은 알렉산더입니다. 이때 알렉산더 대왕은 이 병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두 가지를 명령한다. 내 이름을 바꿔라. 만약 내 이름을 바꾸기 싫거든 내 행실을 바꿔라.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말을 덧붙였다고 합니다. 어느 누구도 알렉산더라는 이름을 갖고 그와 같이 행동해서는 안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공통된 이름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크리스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크리스천의 원어적 의미는요, Little Christ, 작은 예수입니다. 만약 우리가 평화를 만드는 사람, 피스메이커로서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명령을 하실 것입니다. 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내 이름을 바꿔라. 아니면 내 행실을 바꿔라. 내가 만약 그리스도인이 맞다면 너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못하면 너는 내 이름을 바꿔라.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작은 예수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가 가는 곳에 평화가 있기보다는 다툼과 분쟁이 있다면, 그렇다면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불릴 만한 자격이 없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아가라는 사명을 받으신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평화를 만드는 사람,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함께 배워가며 또 함께 지켜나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의 혀를 제어해야 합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두 개의 귀와 하나의 입을 주셨는지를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때때로 우리는요, 바른 성경, 올바른 성경이 아니라 다른 성경, 전혀 다른 성경을 따를 때가 있습니다. 이 다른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더디하고 말하기는 빨리하며 성내기는 더 빨리하라. 내 입으로 내가 말하는데 무슨 상관이야? 뭐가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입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 받았습니다. 우리의 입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고 격려와 칭찬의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지음 받았습니다. 우리의 입은요, 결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입을, 자신의 말을 얼마만큼 잘 제어하냐에 따라 우리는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평화를 부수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제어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peacemaker, 평화를 지키는이 아니라 만드는 이죠. peace breaker, 평화를 파괴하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peace faker, 평화로 위장한 사람. peacemaker, 평화를 만드는 사람. peace breaker, 평화를 파괴하는 사람. 이것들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그 의미가 무엇인지 잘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peace faker, 평화로 위장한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척하지 않으면서 뒤에 가서는 험담하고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peace faker입니다. 평화로 위장한 사람. 체면을 중시하는 한국의 유교 문화 때문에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한국 분들이 이 peace faker에 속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겉으로는요, 좋은 척하고 인자하는 척하고요, 다 용납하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으로 있는 peacemaker는 될 수 없습니다. 다만 peace faker, 평화로 위장한 사람이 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예배당 건물이 건축되는 과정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저는 제 고향에 있는 제 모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는지를 정말 가까이서 보면서 자랐습니다. 제 모교회는 IMF 때 건축을 시작했고요. 중간에 시공회사가 도산되는 어려움도 겪었었습니다. 저희 아버님도 장로님이셨기 때문에 건축위원장으로 섬기시면서 재정적인 어려움들을 어떻게 해결해 가시는지, 어떻게 성도들의 마음을 모으고 어떻게 교회 리더십들과 교회를 완성해 가시는지, 예배당을 완성해 가시는지를 정말 가까이서 보면서 자랐습니다. 제 모교회 건축할 당시 많은 어른들께서 그 새로운 건축을 말씀하실 때 이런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새 성전은 우리가 후대에 남겨줄 위대한 믿음의 유산이다. 저는 잘 모르지만 아마도 이곳에 계신 많은 분들 또한 이 아름다운 예배당을 지으시면서 이와 비슷한 마음으로 건축을 감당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민자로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고생하시면서 어렵게 그 버신 돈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정말 이 예배당을 통해서 우리의 2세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우리는 언젠가 없어지겠지만 우리의 2세들이 하나님을 더 열심히 믿는, 그렇게 마음 놓고 예배할 수 있는, 저도 이민교회 10년 넘게 있었지만 남의 집에 새 들어서 김치 냄새 난다고 욕먹고 커피 태우고 눈치 봐가면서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그런 셋방살이가 아니라 마음 놓고 음식도 먹고 찬양도 하고 그런 예배를 얼마나 고대하셨습니까? 예, 저는 이 교회가 어떻게 건축됐는지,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제 모교회가 건축되는 과정들을 생각해 볼 때 또 이민자로 어렵게 사셨던 것들을 알기 때문에 얼마나 힘드셨을까, 얼마나 아프셨을까, 또 그 마음 안에 우리의 자녀들만큼은 정말 마음 편하게 예배할 수 있는 곳 남겨주고 싶은데, 그렇게 이 건축을 감당하시고 오늘까지도 그 빚을 갚아가시면서 열심히 헌금하고 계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그 소망대로 그 마음 그대로 우리의 후세들이요, 이 건물 안에서 잘 양육받고 잘 성장하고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주는 일들이 정말 있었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이 예배당 건물이 우리가 우리의 후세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아니라고 믿습니다. 아니, 이 예배당 건물이 우리의 신앙 1세대가 우리의 신앙 2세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고작 우리의 1세가 2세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것이 단순히 건물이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제가 처음에 미국에 와서 저기 하이드파크, 그 시카고 남쪽에 있는 그 맥코믹 신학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시카고 대학 같은 캠퍼스 안에 있었는데 그 학교의 졸업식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배당 그 락펠러 채플에서 졸업식을 하게 됩니다. 이 락펠러 채플, 이 교회에서는 매 주일마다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상하시는 대로 이 큰 건물은요, 주일에조차도 언제나 예배당이 텅 비어 있습니다. 락펠러 채플 건물인데요. 근데 이 예배당이요, 꽉 차는 날은 오로지 시카고 대학과 맥코믹 신학교의 졸업식 날뿐입니다. 아무리 좋은 건물도 몇십 년이면 허물어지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좋은 예배당도요, 아무리 예배당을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그 예배당을 건축한 이들의 수고가 허망해집니다. 실제로 수많은 이민교회들이 이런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1세들은 뜨거운 믿음과 열심, 하나님을 위한 헌신으로 아름다운 예배당을 많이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미국에 있는 한인 이민교회는 슬픈 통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통계입니다. 90%가 넘는 친구들이요, 대학 입학과 동시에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또한 2세들 가운데 70%에서 80%의 친구들은 한인교회를 떠나서 백인교회 혹은 2세들이 스스로 설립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연구들에 따르면요, 상당수 2세들은 어른들이요, 교회에서 싸우고 다투는 모습 때문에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교회가 위선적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박사 공부하면서 3년 동안 시카고의 한 작은 교회에 EM과 유스를 섬긴 적이 있습니다. 1년 동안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저에게 마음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이 전도사님은 또 언제 가실까? 1년이 지나고 2년째가 되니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의 얘기를 들을 때 사역자로서 일세로서 참 미안한 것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분쟁이 생겨서 부모님이 교회를 옮겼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교회에 왔어요. 제가 오고 싶어서 온 교회 아니에요. 그렇게 교회를 옮겨온 아이들이 어쩔 수 없이 고등학교 때까지 다니다가 대학에 가면 교회를 떠납니다. 그 아이들 앞에서 일세로서 전도사로서 너희들에게 너무 미안하다. 하지만 교회가 완벽한 것이지 아니지 않니? 우리가 사람 보고 오는 건 아니지 않니? 그래도 예수님 잘 믿자. 이렇게 용서를 구하고 그렇게 격려했던 기억이 납니다. 트리니티 신학교 피터차 교수님의 연구에 의하면 중년이 된 2세들이, 30, 40대 2세들이 자신들의 자녀들, 3, 4세들의 정체성을 위해서 다시 한인교회로 돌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2세들은요, 그냥 자신이 사는 동네 가까이에 있는 가까운 한인교회로 무작정 돌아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건강한 한인교회를 열심히 찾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자신들이 경험했던 그 아픔과 상처를 자신들의 자녀들에게는 물려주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 보면요, 많은 잘못들, 부조란 일들 어쩔 수 없이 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병원이지 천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아니 항상 교회 안에는 아프고요, 또 연약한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래야 그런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입니다. 성숙한 사람만 죄다 모이는 교회, 소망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교회는요, 허구한 날 자기네끼리만 모여서 자기네끼리만 즐거워하는 사교클럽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있어서는 안 될 잘못들, 부조리한 일들 보면요, 화가 나고요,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예수님의 방법일까요? 예수님께서도요, 두 번이나 성전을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그러나 성전을 뒤엎으시던 그 예수님의 마음 안에는 사랑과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분노의 다른 이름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여러분들의 교회를 향한 사랑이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의 분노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정말 안타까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요, 선한 말로 서로 권면해야 하고 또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내 입술과 내 생각을 제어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디아스포라 한인교회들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가장 거룩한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후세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믿음의 유산이라고 믿습니다. 많은 한인교회들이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또 많은 한인교회들이 분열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1세들은 정작 아름다운 예배당을 지어서 2세들에게 남겨주기를 원했지만 정작 우리의 2세들은 그 예배당 건물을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2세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 죄송하지만 예배당 건물은 아닙니다. 너무 좋은 유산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믿음의 유산은 될 수 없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고 교회가 화목하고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을 때, 아, 우리 목사님이, 우리 장로님이, 우리 권사님이, 우리 집사님이 그때 같이 기도했어. 그때 같이 마음을 모았어. 저는 그것이야말로 피스메이커, 화평하게 하는 그것이야말로 우리 1세들이 우리 2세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믿음의 유산이라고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을 바꾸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행실을 바꾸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라 인정받기 위해 여러분의 입술과 생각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는요, 너의 이름을 바꾸겠니? 아니면 너의 행실을 바꾸겠니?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Blessed are the peacemakers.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심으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때로는 연약함들이 보이고 때로는 내 마음에 불편한 것들이 보일지라도 기도의 자리로 먼저 나아가고 선한 말로 권면하고 또 기다려줌으로 말미암아 피스메이커의 삶을 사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2세들에게 3세들에게 가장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라이프 크릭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